안녕하세요, 도시티비입니다. 오늘은 삼 인칭의 비밀에 대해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삼 인칭 걷기의 비밀입니다. 일단 일반으로 걸을 때 이렇게 됩니다. 아, 내가 차도에 걷고 있네. 좀 빠르죠? 살짝 빠르죠? 근데 하늘비행에서 걸으면 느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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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린. 아이고 느려라. 네. 올라갈 때도 일반이랑 똑같아요. 근데 점프하면 느린 느린 느린. 점프하면 그 점프 공중에 있을 땐 또 느립니다. 자, 이런 삼 인칭의 비밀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엄마, 왜 내가 여기로 왔니? 내가 이래가지고 삼 인칭의 비밀을 많이 깨달았어요. 봐봐요. 걸을 때 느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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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린. 이게 살짝 느린데 뭔가 빨, 이게 원래 빨리면 좀 다, 다리가 좀 빨리 움직여야 되는데, 근데 소, 손과 다리, 팔과 다리 모두 다 똑같아요. 걸을 땐 빠른데 달릴 땐 느려요. 하늘 비행할 땐 또 느려요. 여기가 그쪽 도시 맞지? 이쪽으로 가면 뭐 막 여기 도시는 엄청난 대교가 있어가지고. 하여간 이런 삼 인칭의 비밀이 있었습니다. 아직도 다리가 느립니다. 근데 하늘 비행할 때 다리가 빠른 건 살짝 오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